예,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인공지능융합대학 인공지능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백종덕 교수입니다. 오늘 어, 저희 대학 그리고 인공지능학과에 대해서 어, 한 십 분가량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소개 내용의 목차인데요. 어, 인공지능융합대학 소개에서부터 저희 학과를 졸업했을 때 저희 학생들이 갈 수 있는 진로 그리고 다양한 산업 협력까지 이 목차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공지능융합대학 소개입니다. 어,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에 어, 대학으로 어, 설립을 했었고요. 이때 당시 저희 대학의 목표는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고급 인재 양성을 지향하는 어, 목적으로 설립이 됐었습니다. 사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에이아이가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었던 시점이어서 어, 국내 대학에서는 사실 제일 처음으로 단과대학을 설립을 한 거고, 그 이후에 상당히 다양한 국내외 대학에서 에이아이 칼리지라는 단과대학을 어, 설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세대학교가 상당히 어, 선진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인공지능 융합대학 안에 여러 학과가 있는데 그 중에 저희 인공지능 학과는 어, 기본적으로 뭐 대다수의 이제 학과들이 갖고 있는 어, 어떤 비전과 유사합니다. 사실은 기본적으로 뭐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본, 기초적인 역량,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에이아이 응용을 구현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어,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게 저희 학과의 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저희 학과가 이제 어, 학부생 입학해서 사 학년까지 다 차 있는데, 저희 학과가 처음에 신생학과로 설립이 되고 이천이십삼 년도 어, 학과의 어떤 저 정식 컷을 봤을 때 보신 바와 같이 어, 서울대 공과대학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커트라인을 갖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저희가 이제 첨단 컴퓨팅 학부라고 약간 학제가 변경이 돼서 어, 현재는 입시 컷은 존재하진 않지만 여전히 그 인기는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올해 아, 유에스 뉴스라고 해외에서 이제 해외 그 전 세계 대학의 랭킹, 그리고 각 대학 안에 있는 여러 이제 학과의 랭킹들을 매기는 그런 지표들이 있는데, 연세대학교가 현재 한 백팔십 위 정도 됩니다. 서울대학교가 백삼십 위 정도 되고, 근데 연세대학교 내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공지능학과의 월드 랭킹이 이십구 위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수준의 랭킹을 갖고 있어서 어, 상당히 이런 지표만으로도 충분히 저희 학과가 비전뿐만 아니라 실적으로도 충분한 어떤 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비전을 이루는 데 있어서 우수한 학생도 중요하지만 어, 훌륭한 교수님들도 상당히 어, 중요한데요. 현재 저희 학과는 어, 올해까지 열한 분의 교수님들을 어, 전임교원으로 이제 어, 채용을 했고, 앞으로 삼 년간 한 네다섯 분의 신임 교수를 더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수님들이 어, 저희 학부 교육을 위해서 어, 통상 일 학년 때는 저희 송도에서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 세 과목의 전공 선택 어, 기초 과목을 강의를 하시고, 학생들이 이제 송도에서 이 학년 때 신촌으로 오게 되면 다양한 전공 기초 필수 과목을 이 학년 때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학년 과목, 사 학년 과목들이 이제 주로 전공 선택 과목인데, 불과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저희 학과 교수님들이 많이 안 계셔갖고 이 전공 선택 과목에 대한 학생들의 수요가 많아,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은 꽤 많은 전공 선택 과목들을 어, 개설을 하고 있어서 어, 어느 정도의 교육적으로도 커리큘럼을 상당히 잘 어, 준비를 해 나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향후 한 다섯 분의 교수님들이 더 오시게 되면 아마 이 전공 선택 과목들도 그에 걸맞게 한 열 과목 정도 더 추가로 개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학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어, 큰 연구 또는 세부 전공 분야를 설명을 드리면 크게 이제 네 가지 분야로 이제 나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저희가 한 삼 년 전에 만들었던 컨텐츠인데 이미 지금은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머신 러닝 기초적인 어떤 코어에 대한 연구고요. 그리고 나서 이런 코어에 대한 기술을 개발, 아, 기반으로 해서 뭐 자연어 처리라든지 그리고 뭐 컴퓨터 비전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통합이 돼서 로보틱스의 뭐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확장되는 그런 저희 연구 분야를 설정을 해놨고, 이 연구 분야에 맞춰서 저희 신임 교수님들을 계속해서 이제 모시고 있고 앞으로도 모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기계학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 오픈에이아이라든지 뭐 챗지피티 같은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페이스북이나 넷플릭스 보시면 거기에서 내가 어떤 그 pre, 개인의 preference에 따라서 컨텐츠를 추천해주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러한 그 에이아이 기술들이 다 이 기계학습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컴퓨터 비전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의료라든지 결국에는 이제 사람의 눈을 이 컴퓨터가 얼마나 잘 어, 모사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는가 뭐 그런 연구를 하는 건데 대표적인 어, 에이아이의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비전 분야에 상당히 많은 교수님들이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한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이제 언어 모델 쪽 교수님들 막 채용할 때까지만 해도 이 지피티가 이렇게까지 어, 임팩트가 있지는 않았는데, 어, 저희는 그때부터 어, 언어 모델 관련된 교수님들 다 어, 모셔서 저희 내부적으로도 엘엘엠 기반 여러 가지 다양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어, 개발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다 통합이 돼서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고, 그러한 로봇들이 어, 어찌 보면 인간이 반복적으로 어, 수행하는 일들을 다 대체하는 형태로 이제 발전이 될 텐데, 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 연구 분야도 지금 어, 어, 박차게 어, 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올해 그리고 내년에 오시는 많은 교수님들은 다 로보틱스 쪽 교수님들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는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 전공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저희 학과 학부생들이 한 오십팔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연간 뭐 그 정원 외까지 하면 칠팔십 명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에이아이 인재에 대한 수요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특히 연세대학교 내에도 뭐 다양한 학과, 뭐 작곡과, 생활과학과, 경제, 경영, 인문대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자기들도 에이아이를 하고 싶다라고 이제, 어, 수요는 상당히 많은데, 그 학생들이 사실은, 어, 에이아이는 정말 수학을 잘해야 되는데 이런 백그라운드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에이아이 융합 심화 전공 프로그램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학과별로 원하는 어떤 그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 수준들이 다 다를 거고, 그래서 그러한 수준들에 대한 어떤 에이아이 기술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적인 아, 코어 교양 과목 같은 코어 과목을 저희 인공지능 융합대학에서 한 여섯 과목 정도를 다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과목들이 지금 여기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있는데, 이러한 과목들을 저희가 온라인 강의로 다 제공을 하고, 이 온라인 강의를 기반으로 해서 각 학과에서 필요로 되는 수준의 어떤 추가적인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된 교과목을 어, 개설을 해서 어, 단과대학 그리고 학과 맞춤형 에이아이 융합 인재를 양성을 하라라는 취지에서 뭐 이런 에이아이 융합 심화 전공 프로그램도 저희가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뭐 전공생뿐만 아니라 비전공생까지 저희가 자체 상당히 어, 교육을 잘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저희 인공지능학과 학부생들이 졸업을 이제 내년에 이제 일 기생들이 어, 졸업을 할 예정이고, 이 학생들이 사실 지금 대다수가 어, 대학원 진학을 염두에 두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새 사실 학사만 맞아서는 크게 뭔가 이렇게 차별화 포인트나 이런 부분들이 어, 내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학사 졸업하면 사실 꼭 전공뿐만 아니라 국내 다양한 뭐, 어, 기업들이나 어, 뭐 그런 뭐 국가기관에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석사, 박사 다 유사한데 어, 대학원 가서 뭐 교수도 될 수 있고, 어, 해외 빅테크 가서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뭐 창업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진로는 상당히 어, 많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저희 학과가 다양한 국내외 기업들과의 협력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이런 교육을 통해서 저희 학생들이 배출이 되게 되면 단순히 그냥 연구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이러한 기술들이 상당히 산업적으로 이제 이용이 될 수 있어서 상당히 큰 사회적인 임팩트를 낼 수 있는 뭐 그런 방향으로 어, 뻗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저희도 어, 그 철학에 맞춰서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학과 소개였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